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이 글을 천천히 읽어보세요. 스스로를 사랑하라. 그대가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세상도 사랑할 수 있다. 부처님 말씀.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일이 어느 날은 너무 벅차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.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지고 스스로를 탓하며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었을 거예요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지금 이 순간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. 당신이 흘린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세상을 품으려 했던 마음의 증거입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도 연꽃이 피고 있습니다. 진흙 속에서도 피어나는 그 꽃처럼 당신의 아픔도 언젠가 향기로 피어날 거예요. 그러니 오늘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. 그리고 기억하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이 글을 읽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위한 자비의 기도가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. 이 마음 정원의 부처님 말씀을 잘 들으셨나요? 지금 마음에 조용한 여운이 남아있다면 그건 아마 부처님의 말씀이 살며시 닿은 흔적이겠지요. 혹시 더 나누고 싶은 이야기나 위로받고 싶은 순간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연꽃 한 송이가 피어나기를 마음 정원은 진심으로 기원할게요.